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지난 강좌에서 매달 지점별 매출 내역을 작성할 필요 없이 처음 작성한 1월 시트를 복사해 순이익과 합계셀을 수식을 그대로 남겨두고 나머지 데이터는 2월 매출액으로 변경해 빠르고 쉽게 월별 매출액을 작성하는 방법을 배웠는데요. 이번 강좌에서는 이렇게 월별로 정리된 매출 내역을 분기별로 집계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집계를 내려면 먼저 수식을 작성해야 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 시트의 데이터를 수식으로 구하는 건 간단한 방법은 아닙니다. 특히 시트마다 지점명이 다르다거나 또는 지점명의 순서가 다른 경우 더 그렇겠죠? 이 경우 통합 기능을 추천합니다. 통합은 방금 설명한 문제점을 한 번에 해결하고 간단한 방법으로 여러 시트의 데이터를 집계하는 기능이거든요. 정말 쉽게 배워 실무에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럼 1, 4분기 합계 시트를 선택을 해서 바로 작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결과를 구하려고 하는 시작 위치의 셀을 선택합니다. 여기서는 B4셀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데이터 탭을 누르고 통합 메뉴를 선택합니다. 그럼 통합 대화상자가 실행되었죠? 함수를 선택하면 합계, 개수, 평균 등의 다양한 함수를 사용해서 집계를 할 수 있습니다. 합계를 구할 거니까 함수는 합계를 그대로 두고 참조 입력창에 커서를 둔 상태에서 1월 시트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현재 1월에 지점별 매출 내역표를 모두 선택합니다. 그리고 추가를 누르고 같은 방법으로 2월 시트를 선택해서 매출 내역 합계까지 모두 포함해서 선택합니다. 추가. 그랬더니 모든 참조 영역의 1월 시트와 2월 시트 범위가 이렇게 추가되었죠. 3월 시트도 지정하겠습니다. 합계까지 포함해서 추가를 누릅니다. 그랬더니 1월에서 3월의 매출 내역 범위를 모두 참조를 했죠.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첫 행에 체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왼쪽 열에도 체크를 해야 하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 첫 행이라 하면 지점별 매출 내역에서 지점명, 매출액, 비용, 순이익이 있는 행을 첫 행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지점명이 있는 서울본사, 부산지점, 경기지점이 있는 열을 왼쪽 열이라고 합니다.
이 첫 행과 왼쪽 열에 체크를 하게 되면 어떤 멋진 결과가 만들어지느냐 하면 시트마다 지점명 순서가 달라도 오타가 나거나 또는 띄어쓰기가 잘못되어 있지 않은 이상은 서울 본사는 서울 본사끼리 합계를 구해주고 부산 지점은 부산 지점끼리 월별로 부산 지점의 매출액과 비용, 순이익의 합계를 구해줍니다. 그리고 울산 지점은 2월 시트부터 신설된 지점이죠. 그러면 1월에는 울산 지점이 없다 하더라도 2월 시트와 3월 시트의 울산 지점의 매출액, 비용, 순이익의 합계를 구합니다. 통합기능 너무 멋지죠? 그리고 3월 시트에서 신설된 전남 지점은 1월과 2월의 시트에는 없지만 3월 시트에 있는 지점이죠. 그러면 전남 지점은 3월 시트에 해당하는 내용만 집계가 되어서 1, 4분기 합계 시트에 표시가 됩니다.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통합되었죠. 서식을 지정하기 전에 제대로 합계가 구해졌는지 이 매출액의 합계가 맞는지만 검산을 해보겠습니다. 이퀄 1월 시트에 있는 매출액 더하기 2월 시트에 있는 매출액 더하기 3월 시트에 있는 매출액을 선택하고 엔터를 누르면 1190만 5,557원이라고 이렇게 제대로 합계가 구해진 것이 확인이 되죠. 그럼 이렇게 범위 지정하고 테두리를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첫 행은 색상으로 적용을 하죠. 어떤가요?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1월, 2월, 3월에 해당하는 1, 4분기 합계를 구해봤습니다. 필요하신 분께 이 강좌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